안녕하세요. 트레이딩 랩스입니다. 오늘은 포켓옵션 이제 매매를 진행하는 영상을 좀 올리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개념 설명을 하면서 그 후에 타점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별도의 개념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왕초보 분들만 아니라면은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바로 제 실 계좌로 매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500불로 시간은 1분봉 세팅을 해서 첫치는 500불, 시간 1분, 그 캔들도 이제 1분봉을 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인걸핑 캔들에 대한 건 아셔야 되는데요. 인걸핑 캔들 간단하죠. 이렇게 몸통을 완전히 잡아먹는 반대 성향 캔들이 나온 걸 이제 인걸핑 캔들이라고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추세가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 나왔죠. 이 양봉 캔들 조그만 게 있는데 이걸 완전히 잡아먹는 이제 음봉 캔들이 출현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인걸핑 캔들을 가지고 이제 지지저항을 또 많이 사용을 오늘 할 건데요. 이 인걸핑 캔들의 이제 몸통 부분 이 정도를 잡아놓고 향후 저항이 될 겁니다. 이제 golden cross, dead cross, EMA를 활용하고요. 그리고 RSI를 활용하죠. 50 이상과 50 이하, 그리고 과매수냐 과매도냐 이걸 통해서 매매를 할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고점의 저항 부분을 만들고 가격이 계속 계속 빠져주고 있죠. 인걸핑 캔들 나오는 부분을 이제 단기적인 저항 부분으로 이렇게 잡아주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이제 잡아 먹힌 캔들의 몸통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저점 부분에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쭉 빠지다가 이제 예시로 들 만한 게 없네요. 쭉 빠지다가 이제 아래 꼬리가 엄청 긴 몸통은 작고 그런 캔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캔들이 나올 때는 꼬리 부분을 이제 하나의 지지저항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건 이제 나오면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은 저항 부분은 계속 만들어 주면서 인걸핑 캔들이 나오면서 하락세가 좀 더 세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죠. 이제 지지는 어느 구간에서 받을 수 있을지 찾아줘야 되는데 지지 구간은 이제 이런 구간이죠. 색깔을 초록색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 저항을 계속 받고 한 번에 올라가지 못하다가 돌파가 됐죠. 그래서 이 지지를 이제 테스트할 확률이 좀 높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매도를 조금 진입을 할 거고요. 캔들들이 반동을 줄 때마다 매도 계약을 조금씩 잡아보겠습니다. 1분이고요. 계약 시간은 지금 이제 3계약 들어갔죠. 끝까지 잡을 거냐? 저 이제 5일선 단기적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또 5일선이기 때문에 5일선 근처까지는 계속 받을 겁니다. 3계약 진입을 해서 이 부분 retest가 충분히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떨어지는 걸 확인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떻게 보면은 왕초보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지저항 찾으면서 하는 거고요. 평소에 제가 이제 혼자 매매하고 한 번씩 올리는 게 있죠. 이렇게 캡처를 올려서 왜 들어갔는지 지지저항 찾을 때 이제 이렇게 박스로 찾는 걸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매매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럼 이제는 왕초보분들보다는 조금은 학습을 하신 분들 대상으로 보실 수 있는 영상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올리는 거고요. 근데 뭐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죠. 지금 다 계약 들어간 게 다 수익으로 3계약 수익으로 마무리됐죠. 저는 이제 또 계산 켜서 네, 자, 1,500불이고 92%였죠. 현재까지 누적 수익은 1380불입니다. 1380불 벌써 3계약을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네, 여기 시가에서 지금 매도 들어갔어야 되는데 계산기 좀 못 들어갔습니다. 지금부터 일단 한 계약 들어가고 만약에 5일선 부분까지 반등하면 여기서 더 잡아볼게요. 아직까지는 이제 지지받을 만한 구간까지는 좀 열려 있기 때문에 일단 한 계약만 더 들어가고요. 옵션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경우에 가장 중요한 게 첫 출발인 것 같습니다. 수익으로 좀 쌓아놓고 진행을 해야 후반부에서 거래를 하면서 예측한 방향과 반대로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좀 매매를 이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수익이 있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그냥 뭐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쌓아놓은 수익들이 1380불이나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생각하면서 매매하면은 굉장히 좀 유리합니다. 일단은 첫 계약은 빠지다가 5일선 위로 올라오면은 이제 저는 이 흰색 선 13일선이죠. 여기 근처에서 매도 계약을 누를 수 있지 지금 또 누르기가 좀 그렇습니다. 네. 우선은 아직까지도 데드 크로스 유지 중이고 RSI도 50 이하니까 하방이 맞죠? 일단 아까 500불 손실 났죠. 요거는 수익 마무리 되겠네요. 네, 수익. 그러면 또 460불. 아직까지는 RSI가 50 이하 부근에 있기 때문에 매도의 힘이 더 센 편이긴 합니다. 조금 타이밍이 늦네요. 캡처를 좀 해서 지금 보시는 것도 저항받고 이 구간에서도 힘들게 올라왔죠. 그리고 빠지고 있는데 여기서도 만약에 반등한다고 해도 여기서 한번 더 저항받고 여기 다시 테스트할 수도 있죠. 이렇게 고점 두 개 만들어주고 뭐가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한 번에 빠져서 여기 시도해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반응 보면서 하나씩 진행을 할 거고요. 일단 이제 근처 부분까지 와가고 있고 조금 늦게 들어갔지만 이게 양봉으로 올라오지만 않으면 수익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수익이죠. 여기 또 460불, 현재 1800불 수익입니다. 네, 일단 여기는 즐겨찾기 추가해놓고 지금 이 차트에서만 제가 1800불 수익이 났기 때문에 다음 차트를 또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고 있는데 뭐 자리가 좋지가 않아서 네, 또 다음 차트. 네, 여기는 그냥 한 번에 쭉 빠지고 있네요. 이 캔들 보시면은 가격이 쭉 빠지다가 여기서 인걸핑 캔들 나오면서 저점에서 지금 나온 거죠. 저점에서 나왔을 때는 저희 꼬리 부분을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꼬리 부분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요렇게 요거죠. 이렇게 쭉 빠지다가 지금 이 망치형 캔들 보이시죠? 그리고 몸통이 큰 양봉 캔들, 요 부분을 전 좀 잡고요. 이제 이 몸통까지 포함해서 잡으셔도 되는데 그럼 약간 리스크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까지 아직 데드 크로스고 RSI도 좀 빠지는 추세긴 한데 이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이제 지금도 반등이 나오죠. 매수로 충분히 좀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매수 1계약 진입을 했고요. 5일선에 물론 저항을 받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RSI가 과매도 구간에 있죠. 과매도 구간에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네, 딱 반등 타점도 여기죠. 정확하게 찾아놓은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좀 자신 있게 진입을 할 수 있었고요. 또 우리가 지나간 차트에서 좀 보자면은 이런 부분 있죠. 여기도 올라가다가 지금 윗꼬리가 달리고 몸통이 작은 캔들, 그리고 큰 음봉 캔들 완전히 잡아먹혀. 이 구간에서도 저는 그냥 꼬리 부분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체크해놓으면 여기 또 이제 매도 존이 되는 거죠. 여기서 쌍고점 만들고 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 아래까지 충분히 빠질 수 있었던 겁니다. 아, 지금 반등하다 살짝 밀리는데 일단 500불 손실이네요. 이러면 수익이다. 제가 운 좋게 수익이 났죠. 이게 또 옵션의 맛인 것 같아요. 이 한 틱 차이로 손실 보면 진짜 화나는데 한 틱 차이로 수익 보면 기분이 그렇게 좋습니다. 그래서 손실 봤어도 지금 수익 쌓아놓은 게 많았기 때문에 여기서 두 계약 진입을 하려고 했거든요. 잘 마무리됐고 일단 지켜볼 수 있겠죠. RSI가 지금 올라가다가 꺾여서 막힌 상태. 상대적으로 매도 힘이 많이 센 편이긴 합니다. 그럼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이런 부분에서 지지저항 잘 받고 있고 여기서도 데드 크로스 나오면서 한번 쭉 빠졌죠. 쭉 빠지고 RSI 과매도 구간에서 양봉 캔들 두 개 나왔죠. 지지 구간에서 지금 윗꼬리가 큰 캔들 나와서 매도 힘이 지금 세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결과적으로는 마감한 걸 보면은 5일선에서 지금 저항받은 것처럼 마무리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게 이제 돌파가 돼서 23일 부근까지 이 반등 나오는 거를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반대로는 이게 밑으로 또 붙일 수 있어요. 반등 실패하고 붙였을 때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RSI가 아직까지 과매도 구간에 있기 때문에. 붙였네요. 붙였으니까 진입을 하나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또 양봉 되면은 또 캔들 또 잡아먹는 인걸핑 캔들 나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또 꼬리가 차서 5일선에서 저항받고 꼬리 차면은, 근데 제가 너무 아래에서 잘 잡았기 때문에 이번 캔들이 이 지지존에서 좀 버텨주기만 하면은 몇 틱 차이 또 수익이 나는 거죠. 하지만 이제 밀릴 수도 있다라는 거 100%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상한 시나리오대로 이제 가는지 안 가는지 지켜보는 그런 확정 매매가 필요하고요. 이게 만약에 뚫린다, 뚫려버리면은 이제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일단 손실이고요. 두 계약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RSI가 지금 밑으로 꺾이고 있어서 이게 뚫면은 더 큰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긴 합니다. 두 계약 받았고 500불 깎였죠? 이 존이 뚫릴 것인가? 너무 강한 매도거든요. 이렇게 뚫리면. 근데 저는 그 정도까지 가는 건 좀 오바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고요. 여기서 이게 음봉 마무리돼서 이 5일선 부분까지는 반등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두 계약을 진입을 한 거고, 손실이 나더라도 네, 아직까지는 수익 중이죠. 그래서 크게 또 부담이 없습니다. 하지만 제 바램은 5일선 부분까지는 반등하는 양봉 캔들로 이게 마감을 하는 게 그림적으로 맞다라고 좀 판단을 하는 거고요. 아, 5천대 간당간당하게 이번에는 손실로 마무리가 되네요. 네, 손실로 마무리.
그러면은 또 1000불, 현재까지 760불 수익이고요. 아, 이게 딱 시가에 들어왔으면 수익인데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이게 지금 RSI를 식히면서 지금 밑으로 깨려고 하는 건지 확실히 이게 올려주는 건지 이제는 좀 보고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우측 추가해놓고, 아, 여기 차트에서는 조금 제가 손실이 난 거죠. 여기는 결국엔 여기서 반등했다가 제가 찾아놓은 저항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오고 있죠. 이러면 여기서 한 계약 매도를 진입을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까 차트로 돌아가서 어떻게 될지 너무 핑퐁 나오네요. 일단 또 다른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여기도 이 아래 꼬리 긴 것도 이제 뭐 인걸핑으로 봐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요거 음봉, 확실하게 인걸핑 캔들로 나온 건 이 음봉이죠. 이 음봉 캔들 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아래 구간까지 매수로 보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커서 이 구간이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은, 그리고 일단 아까 진입해 놓은 거는 요거는 수익이죠. 네, 수익. 다시 460불 면징을 해서 1220불 수익. 결국에는 여기 또 찾아놓은 고점에서 저항받고 내려오는 거 보고 제가 이제 타점을 찾은 거죠. 근데 이제 여긴 또 수평선 하나 조그만 거 그을만한 게 이 꼬리가 많이 나온 지점이죠. 하나, 둘, 세 개. 여기서도 반등하면은 네 개인데 여기가 큰 추세 속에 또 이 작은 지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밀린다면은, 그쵸. 이제 밀린다고 하면은 아래까지 이제 빠질 수가 있는 거죠. 네, 여기는 이제 돌파가 됐네요. 만약에 아래로 봤다고 하면은 네, 요 구간인데 이렇게 보고 이 안에서 이제 매수를 받는다? 이거 쉽지가 않죠. 만약에 이 안에서 매수를 받는다고 하면은 꼬리로 봤다. 만약에 지존을 그러면 중간 부분 수평선 하나 딱 중간쯤 그어주고 위 1차, 2차, 3차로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RSI가 이제 과매도 구간 이런 데랑 겹쳐서 반등하는 여기 2차 구간이랑 반등하니까 여기서 이제 들어가려고 하면 5일선 부분까지는 반등한다라고 보면서 들어갈 수는 있는데 그렇게까지 매매를 할 필요는 없죠. 만약에 우리가 선물 거래를 한다고 했을 때 롱을 잡았는데 여기서 이제 롱을 잡은 거죠. 롱을 잡았는데 익절하지 못하고 물량 하나도 못 털었는데 여기까지 온다 그러면은 1, 2, 3으로 해서 저는 이제 2차, 3차까지는 매수를 받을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손절은 여기 3차 깨지는 구간 좀 아래로 놓고 선물이라고 했을 때는. 또 옵션에서는 굳이 그렇게 리스크하게 할 필요가 없죠. 계약도 짧고 현재까지 수익 1220불. 좀 확실히 시원하게 계약을 터트릴 만한 자리가 보이진 않네요. 네, 여기 좀 추세선 하나 그어주고 싶죠. 고점이 두 개가 나왔는데 낮아지고 있는 추세.
딱 확연하게 이제 하락 추세죠. 고점이 낮아진 거. 계속 빠지고 있고, 수평선으로 이제 꼬리들 많이 닿은 부분 체크해주면은 요 구간인데, 요 구간 밀리면은 충분히 많이 빠질 수 있죠. 아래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강한 매수존을 찾아준다면 이 아랫부분 캔들들 이렇게 뭉쳐있는 구간 있죠. 요 정도라고 볼 수 있겠죠. 3, 1 깨졌고 한 계약 진입했습니다. 결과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우선은 기다리는 동안 데드 크로스 봤죠. 하락 추세가 시작된 걸 봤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이제 하락이라고 보고, 이 구간도 1, 2, 3 세 번이나 지지를 받았고, 이게 지지를 받으면 받을수록 이게 이제 신뢰가 가는 게 아니라 언젠가 뚫릴 수 있다라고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1차 지지에서 방어력이 그냥 뭐 한 90이었다. 2차에서는 뭐 80, 3차에서는 뭐 60, 뭐 이런 식으로 수치는 그냥 제가 예시를 든 거지만 이런 식으로 <laughs> 방어력이라니까 게임 같은데 이게 낮아지는 거예요. 지지를 받을수록. 그래서 이번에는 몸통이 큰 캔들로 돌파를 했죠. 이렇게 해서 한번 붙이고 갈 수도 있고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일단은 저는 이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본 상태죠. 460불. 이거 딱 시가에 하나 더 들어갔으면 진짜 괜찮았던 자리인데 살짝 위로 말아줄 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더 추가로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빠지다가 한번 닫고 빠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는 거죠. retest를 한번 하는, 다시 음봉으로 밀리면 쭉 빠질 수가 있는 거죠. 올라와 버리면 조금 애매해지는 그런 구간입니다. 일단 5일선이 하락 추세에서 이제 첫 번째 이평선이 저항으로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제가 들어간 가격보다는 이제 밀리고 있는 상황. 매도 하나 더 진입하고요. 이게 진짜 마틴도 추세, 역추세에 마틴 걸면은 정말 위험하죠. 지금 음봉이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것까지 음봉 되면 8개인데 가끔씩 뭐 7마틴, 8마틴은 무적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마틴 자체를 좀 보수적으로 수익 본 거 안에서만 마틴을 권장을 드리고, 그렇다 해도 최대 마틴은 2마틴 정도까지밖에 권장을 안 하다 보니까 옵션에서의 함정은 마틴이지 않을까. 거래 횟수랑 선물에서는 이제 레버리지와 숏이 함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숏장에서는 매매를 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롱장에서만 롱으로 수익을 내면 되지 굳이 숏은 또 어려워요. 더 찾기도. 그것처럼 옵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래수가 많아지고 이 시간 짧게 해서 거래수 많이 가져가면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또 수익이죠. 수익. 네. 일단은 이제 2600불 수익 까지 나왔고요. 오늘 일단은 이 거래 영상은 요 정도까지만 일단 하려고 합니다. 아셔야 되는 개념은 이제 인걸핑 캔들 개념이고요. 인걸핑 캔들 개념에서도 제가 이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이런 거 있죠. 추세가 밑으로 쭉 빠지고 났을 때 빠져서 나오는 이런 지지 구간들, 그리고 추세가 반대로 쭉 올라갔을 때 나오는 이렇게 뭐 몸통 요런 거, 요런 음봉 캔들 나오고, 요런 양봉 캔들, 음봉이라고 해야겠죠. 이런 음봉 캔들 나오고, 그리고 이제 뭐 힘이 센 뭐 이런 양봉 캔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음봉 캔들 큰 게 나와서 이렇게 또 밀어버릴 수 있고, 이런 고점 부분에서 나오는 이렇게 유의미한 자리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이제 또 저항으로 써서 가격이 빠지다가 반등했을 때 다시 한번 밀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이제 매매법 영상도 제가 많이 올리고 타점 분석하는 방법도 많이 올리지만, 지금처럼 제가 그냥 프리하게 매매하는 영상도 올려서 궁금하신 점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얘기하는 거거든요. 가격이 빠지다가 이렇게 딱 양봉 캔들 나온 인걸핑 캔들 이런 부분들, 그래서 여기서도 나왔죠. 반등했지만 여기서 지금 또 인걸핑 캔들 나왔죠. 그러면 이제 이 지지 라인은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부분 또 저항 부분으로 쓸 수 있겠죠. 몸통이 잡아먹혔기 때문에 향후 나중에 이 부분이 또 저항으로 쓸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부분은 이제 음봉이 한 3개 정도 나왔죠. 두세 개 나왔을 때, 연달아 나왔을 때 이 고점 부분의 캔들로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저항 구간을 이렇게. 여기도 지금 단기적인 지지 구간이 나온 거죠. 쭉 빠지다가 양봉 캔들 몸통 잡아먹혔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이동평균선 돌파되면 하락 추세선 있는 부분까지는 또 시도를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여기서 또 저항을 받으면 1차 지지, 2차 지지 이 구간에서 매도 잡고 반등하는 것도 잡고 이렇게 또 애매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오늘 현재 2600불 수익이고요. 환율 대충 1380원 될까요? 하면은 이제 358만 8천원 수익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거래를 하고요. 또 궁금하신 점이나 저한테 질문하고 싶으신 게 있다면, 경험과 노하우에 대해서 더 배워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단체 이런 소통방도 있으니까요. 입장하시면 되고요. 영상 더보기란이랑 링크를 댓글 고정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